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은 이 계약할 때 그리고 뭐 계약하고 나서 이런 고지 의무나 통지 의무 전부 다 설계사한테 말했는데, 근데 이제 와서 보험금을 청구하니까 고지 의무 위반이나 통지 의무 위반이라고 보험금을 안 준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궁금한 내용일 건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흔히 보험을 가입할 때는요, 고지 의무라는 게 있고요. 보험을 가입하고 난 이후에는 통지 의무라는 게 있죠. 그런데 이 대부분의 가입자들은요, 보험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고지 의무가 뭐고 통지 의무가 뭐고, 그리고 고지 의무 위반이나 통지 의무 위반을 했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전혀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것저것 전부 다 설계사한테 말합니다. 가입할 때나 아니면은 가입하고 나서 통화하면서요. 그래서 난 설계사한테 전부 다 말했기 때문에 나는 잘못 없다, 그리고 아무런 하자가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왜 이렇게 설계사한테 말한다 라고 하는 게 아무 소용이 없냐면요, 우리 대법원에서는요, 설계사에게는 고지의무나 통지의무 그런 수령권이 없다라고 이렇게 판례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고지의무 수령권이나 통지의무 수령권이 없기 때문에 설계사한테 백날 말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설계사한테 말했다 하더라도 본인이 직접 보험사에 전화를 걸어서 알리지 않았다면 그거는 고지의무 위반이 되고 통지의무 위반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 보험금도 못 받고 억울하게 보험계약도 바로 해지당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이게 아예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억울하게 당했을 때 만약에 아예 이런 방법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방법이 없다면 제가 이 영상 촬영 안 했겠죠. 이렇게 억울한 경우에도 방법은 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보험업법에 있는데요. 자, 보험업법을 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보험업법 제102조입니다. 모집을 위탁한 보험회사의 배상 책임이라는 이 조항이고요. 1항을 보시면요, 보험회사는 임직원, 설계사, 대리점이 모집을 하면서 보험계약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 배상할 책임을 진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보험업법에 따라서요, 만약에 보험설계사의 과실이 입증이 된다면 보험업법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보험사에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난관이 있죠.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했습니다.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입증 책임을 누가 하냐? 바로 피해자가 그 입증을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계사한테 과실이 있다, 그것 때문에 내가 보험금을 못 받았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설계사의 과실을 입증을 해야지만 아까 본 보험업법 제102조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보험회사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것 말고도요, 우리가 보험계약 체결 시 보험설계사가 가입 전에 계약자한테 꼭 설명을 상세하게 해야 되는 내용들 제가 여러 영상에 설명드렸었죠.
그 설명을 안 했을 경우에도 보험회사는 약관에서 나와 있는 내용, 그 내용을 주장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설명 의무 관련 이런 영상들은요, 제가 마지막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요. 자, 오늘은 이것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설계사한테만 말하면 된다, 그거 아닙니다. 내가 직접 보험사의 콜센터에 전화를 걸어서 모든 걸 다 알려야 된다. 그 점 명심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